안녕하세요. 채원장의 부동산 스토리입니다. 저 오늘은 상계동에 그 올상가 오 층짜리 건물 매물 나온 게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어요. 자, 오 층짜리 상가 건물이시고, 어, 대지는 백십이 평 정도 되시는데 현재 매매가 사십억에 나와 있는 알짜 빌딩이세요. 일단 건물 외부와, 어, 내부 한번 보여드리고 자세한 내용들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화면 오른편에 보이는 상가 건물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인데요. 자, 화면 정면에 보시면 저 산이 수락산입니다. 지금 저희 건물 입지에 있는 곳이 수락산역에서, 어, 거리상으로 보면 한 삼백삼십 미터, 도보로 한 사 분 거리에 있는, 어, 곳에 있는 상가 건물인데요. 자, 수락산역은 지금 칠월 십삼일 서울시에서 이 수락산역 일대 복합개발을 하겠다라고 발표가 났어요. 그러니까 규제 완화를 통해서 그동안 용도 지역이 자연 녹지 지역으로 있어서 조금 개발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제 준주거 지역으로 용도를, 어, 변경해 주면서 앞으로 역세권 복합개발이 가능해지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수락산 같은 경우는 또 하나 지금 태릉 씨씨 대체 부지로 또한 거론이 국토부에서 했던 후보지로 들어가 있는 곳인데요. 자, 이렇게 개발이 그 호재가 많은 곳에 위치한 이 건물 측면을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자, 건물 측면에도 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어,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으시고요. 자, 지금 건물 후면을 보시면, 어, 이 건물 구십칠 년도 준공된 건물이신데 중간에 한번 리모델링을 통해서 외관을 좀 더 예쁘게 깨끗하게 리모델링을 좀 한 것 같고요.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한 지금 저희 건물 앞에 저기 보이는 아파트, 대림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있으신데 그 건물, 이, 그 아파트 단지 뒤쪽에 보시면 이제 중랑천이 있으시고, 중랑천 건너시면 이제 법원이 있는 곳이에요. 자, 거기 도봉구 재건축, 재개발, 재정비 사업들, 어, 많이, 어, 예정이 되어 있으신 데다가 바로 옆에 이제 창동역이 있으신데, 자, 창동역은 GTX-C가 앞으로 들어올 역세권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 건물의 입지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면 주변에 여러 개발 호재들이 많다라는 거 한번 설명드리고요. 어, 주변의 빌라들, 또 저층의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 주거 환경이 정비가 될 수 있는 곳, 지금 상계일동도 원래 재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앞으로 조금 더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원활하게 진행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곳, 향후에 어떤 시세 차익이라든지 개발의 호재가 좀 많이 기대되는 곳으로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건물 측면에도 주차할 공간이 있으시고 건물 자체가 코너에 위치해 있다라는 점도 장점으로 혹시 나중에 재건축을 하시더라도 새로 건물 지으시더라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올 수 있는 입지를 소개해 드리고요. 지금 일 층 보시면은 근린생활시설들로 다 입점이 맞춰져 있는 상태세요. 그래서 지금 일 층에 근 점포가 총 다섯 개로 해서 들어와 있으시고 다 임차 맞춰진 상황이시고, 지금 입구로 들어가 보시면, 어, 왼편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지층에도, 어, 근생으로 해서 월세가 맞춰져 있는, 어, 건물이십니다. 자, 지금 일 층에서 저희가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는데요. 자, 이 층에는 사무실이 임차가 맞춰져 있으셔서, 자, 삼 층은 지금 학원이 들어와 있고요. 자, 사 층에도 이제 근생 건물로 들어와 있으신데, 이 건물 전체의 보증금을 총액을 저희 합쳐보면 현재 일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 되어 있으신 상황에서 월세는 한 천팔십만 원 정도가 맞춰져 있습니다. 자, 모든 그 상가들 임차가 맞춰져 있고, 자, 사 층에 어, 사무실 하나만 현재 공실 상태이신데, 자, 여기 사무실도 이제 임차가 맞춰지면, 자, 보증금이나 월세에 있어서도 변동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를 주셔서 정확한 내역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사 층이시고요. 그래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진 건물이시고, 자, 옥상으로 연결되는 부분. 자, 여기 저희 건물에서 밖, 외부를 한번 봤을 때, 자, 여기 좀 개발이 많이 필요한 곳으로, 정비가 필요한 곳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소개해드린, 어, 저희 건물에서 수락산 역이 보이는 곳까지 한번 이동을 해 보실 텐데요. 자, 거리상으로 한 삼백 미터 정도 되고, 도보로 이동했을 때 한 사 분 정도 되는 곳. 자, 저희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대지가 한 백십이 점 백십이 평 정도 되시고 사거리 코너에 있어서 주차는 총 여덟 대가 가능한, 어, 알짜 상가 건물 소개해 드리고요. 현재 매매가는 이제 사십억으로, 어, 제시가 되셨고, 그래서 평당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어, 미니 오 층 건물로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동부간선 지하화가 예정이 되어 있으시고요. 그렇게 되면 앞으로 강남까지 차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대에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GTX-C 어, 창동역에 인접한 입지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고, 향후에 여러 가지 호재들이 많은 곳으로 에, 추천드릴 만한 올 근생상가, 올 근생상가 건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대로변 앞에 자, 하이마트가 있으시고요. 자, 왼편에 수락산역과 롯데시네마가 있, 있는 건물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